삼십 대 여성분들 오면 인생에서 제일 예쁜 시기라고 말하거든요.
음,
여자분들은 그때 이제 화장이 안 받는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음,
아, 화장이 안 먹구나.
음,
안녕하세요. 대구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오 세 직장인 여성입니다.
음?
저는 이십 대 중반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일이 바쁘다 보니 피부 관리는 항상 뒷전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대학교 동창회를 다녀왔는데 동창들이 이십 대 때와 달리 피부가 왜 이렇게 안 좋아졌냐고 묻더라고요.
음.
스스로도 삼십 대가 넘으니 피부가 처진 게 느껴져서 고민입니다. 뒤늦게 관리를 시작하는 저에게 맞는 시술이 있을까요?
음. 네, 삼십 대 그 여성분이 지금까지 피부를 내버려 뒀다가 갑자기 나빠진 피부를 보고 이제 에스오에스를 해왔습니다.
네, 네, 네.
김병수 원장님은 탄력이 떨어졌다 이런 걸 혹시나 뭐 아니면 피부가 너무 나빠졌다 뭐 어떤 걸 느껴본 적 있어요?
음, 네. 네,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뭐, 이렇게 얼마 되지 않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제 삼십 대를 조금 넘으면서부터, 그때는 이제 뭐 저뿐만이 아니라 다들 일도 많이 하면서 이렇게 사회적으로 활동도 많고, 이제 좀 관리를 제대로 못 하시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거울을 보는데 좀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좀 이렇게 주근깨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고, 뭐 이제 술을 먹고 난 다음 날에 뭐 회복이 잘 안 된다든지 아니면 뾰루지 같은 게 난 다음에 이제 회복되는 속도가 좀 현저하게 느리다든지, 저는 약간 피부가 건조하고 이제 유분기가 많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좀 주름이 좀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는데, 잔주름 때문에 많이 안 보이다가 이제 그런 깊은 주름이 생기는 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 자국도 남아있는 걸 보면서 아, 좀 탄력을 아무래도 좀 빠른 나이 때부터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라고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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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병수 원장은 이제 잔주름과 건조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여자분들은 그때 이제 화장이 안 받는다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네. 네. 음,
아, 화장이 안 먹구나.
음,
이제 바로 네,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또 있어요. 화장 빨리 지워져요.
아,
그래서 저녁에 보면 다 나-, 화장이 날아가고 없는 거예요. 수시로 화장을 이제 이렇게 커버를 해야 된다든지 엄청 신경이 쓰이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저는 제가 나이가 들었다고 느꼈을 때 일단 눈, 눈밑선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음,
그 다음에 팔자 라인이 보입니다.
네.
그 다음 턱선이 예쁘지가 않아요.
음.
삼십 대 때 하면 어떤 레이저가 좋을까요? 음.
음, 삼십 대 때는 아무래도 이제 피부가 처진 것보다는 아까 사연에 주신 분처럼 이런 이렇게 피부를 만졌을 때라든지 이런 탄력이 없는 게 이제 좀 고민이신 것 같으면 이제 탄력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뭐 고주파를 이용한 시술이나
음. 음. 음.
음, 맞아요.
뭐 예를 들면 써마지 같은 그런 시술이라든지 아니면 뭐 스킨 부스터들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겠고, 그래서 그런 시술들이 아무래도 좀 젊은 나이부터 예방적으로 그리고 좀 더 젊음을 계속 지속하기 위해서 좋은 시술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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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정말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리프팅 레이저의 대명사, 이제 울쎄라 써마지.
네.
어떤 게 좋을까요? 나한테는 어떤 게 좋을까요?
써마지는 이제 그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 밑 이제 얕은 진피층에 작용을 해서 이제 콜라겐을 변성시켜 이제 다시 새로운 콜라겐을 만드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얕은 쪽에 작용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깊은 쪽 이제 요런 데에 작용을 못해서 이런 처짐이 있을 때의 리프팅이라든지 요런 부분을 제외하고 피부의 탄력을 회복을 하는 데는 정말 지금까지 나온 레이저 중에서 제일 효과가 좋은 레이저로 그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울쎄라는 이제 그 아까 써마지가 작용하는 부위보다 좀 더 아래쪽인 이제 근막, 어, 에스엠에이에스, 스마스층이라고 하는 근막에 작용을 하는데, 요거는 고강도 집속 초음파를 사용을 해서 이제, 어, 그 근막을 수축시켜서 당겨주게 되면 이제 얼굴 쪽이, 네, 얼굴이 리프팅이 되는 그런 효과를 이용을 한 거라서 조금 더 깊은 쪽에 작용하고 얼굴 리프팅에 조금 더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음. 또 써마지가 새로 나왔, 그 새로 나온 써마지가 있잖아요.
네.
써마지 에프엘엑스는
네. 팁이 커져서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예전 삼 세대 씨피티는 어, 좀 더 안전하게 이제 그리고 좀 더 효율적으로 매번 샷마다 피부의 저항값을 측정해서 이 지금 샷을 하고 있을 때 최적의 에너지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과, 이제 그 화상, 이제 혹시나 입을 수 있는 부작용인 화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쿨링이라든지 아니면 진동을 조금 더 어, 개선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씨피티보다는 음, 음. 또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제 부작용은 없는지, 그 다음에 뭐 바로 일상생활 복귀할 수 있는지, 그래서 그런 것도 많이 물어보십니다.
부작용이죠. 네.
울쎄라는 제일 많이 무조건 이제 들어오면 어, 나 해, 볼, 살이 없는데 해도 됩니까? 이런 볼페인, 지방 위축 이런 것들을 너무 걱정하시는데 이미 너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조금 과하게 시술했거나 잘못 시술했을 때, 어, 조금 생길 수는 있다.
음, 지방 위축. 네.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는 그런 울세, 그 초음파의 지방을 조금 줄여주는 시술을 이용한 초음파들도 나와 있어요. 이제는 안 생기다라고 말을 하기는 사실 조금 어려운 거는 같은데요. 안 생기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울쎄라의 장점은 그 깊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니까요.
깊이.
사실 제가 써마지를 몇 차례 해봤는데 저는 제가 예전 한 화상을 입은 적이 있어요.
어떠셨나요?
<laughs> 저는 화상을 입힌 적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는 입은 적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한 달이 갔어요. 그래서 한 달 안에 다 해결은 됩니다.
음,
이제 그냥 약간의 수포 정도 잡히는 경우가 정말 드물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써마지 특징은 고주파라서 그래요.
네.
가장 높은 에너지 고주파라서 열 에너지는 언제든지 화상을 일으킬 수는 있다는 걸 전제를 합니다. 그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의사들은 가장 내 마-, 그 고객한테 맞는 에너지를 찾-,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무조건 올리는 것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겁먹어서 약하게도 효과가 떨어지니까 아까 그런 비용을 지불하는 거라서 거기 안에서는 네, 가장 적합한 에너지를 찾아주는 게 그 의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하게 하면 효과. 네. 네.
그래서 그렇지만 크게 부작용 있는 시술은 아니고 써마지는 바로 화장하고 일상생활 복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써마지도 약간 붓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렇게 바로 딱 이렇게 날씬해지는 고주파도 나와 있지만 되게 짧아요, 효과가. 그걸 비하면은 이제 써마지는 가장 유지기간이 긴 그 고주파라서 그 그런 어떻게 보면 그 비용이 아깝지 않은, 그래서 그렇고, 그 울쎄라 써마지 간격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하세요.
음,
그래서 저는, 어, 제일 이상적인 걸로는 울쎄라 한 번, 써마지 한 번은 육 개월에 한 번씩 받는 것, 이렇게 권해는 드리는데, 어, 그 너무 자주 받는 거 아니에요?
육 개월에 한 번씩.
또 비용적인 것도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한 일 년 십 개월이나 십이 개월 정도 이제 울써마지에서 필요한 부위 울쎄라 들어가고 써마지 같이 받는 방법도 많이 권해는 드립니다.
네.
삼십 대 분이 처음으로 피부과에 입문했을 때 지금 그, 어, 제가 써마지, 울쎄라 이런 것들 좋은 레이저를 일단 권해드렸는데 너무 부담스럽진 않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면은 어떻게 그런 처음으로 피부과 오시는 분께 어떤 시술을 또 권해드리고 싶으세요?
어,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음, 케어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스킨케어도 괜찮고, 뭐 아니면 문제성 피부를 해결하는 케어, 뭐 여드름 쪽을 치료한다든지 일단 작은 것부터 일단 시작을 하는 걸로 권해드리고, 지금부터 해서 확실하게 내가, 음, 안전하고 좋은 레이저로 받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또 써마지도 괜찮고요.
음,
어떤 이 필요에 따라서 어, 예뻐지는 시술들도 필요하니까요. 삼십 대 때는. <laughs> 네. 삼십 대가 가장 또 전성기 아닐까요? 그 여, 여성분들, 제가 항상 삼십 대 여성분들 오면 인생의 제일 예쁜 시기라고 말하거든요.
그렇죠. 음,
삼십 대 때 아, 아름다움이 완성되는 시기이고, 사십 대 때까지는 계속 유지해야 되겠죠. <laughs> 그, 그 다음에 이제 오십 대 때부터는 이제 아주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 입장에서는 저도 이제 삼십 대 중반인 이제 입장에서 이제 탄력이라든지 나머지 건조함 뭐 이런 것들도 고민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 스킨 부스터나 아니면 얼굴의 톡신 정도를 고민을 좀 해봤다면, 아까 말씀하신 써마지도 제가 특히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가 약간 두껍기 때문에 조금 더 강한 에너지로 그리고 이제 부작용 없이 할 수 있어서 좀 더 효과도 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시간이 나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제가 어, 시술 해드릴게요. <laughs> 어, 남자분들이 반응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네.
어, 뭔가 좋아졌어 이런 피, 반응이 좋아서 어, 이게 효과 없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남자분들도 어, 좋습니다.
음, 네. 네, 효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추천해드립니다. 네. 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laughs>
와. <laughs>